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많은 자료들을 보면은 어, 요즘 개신교 신자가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어, 선호하는 종교는 우리나라에서는 불교인 것 같습니다. 이 현대 사회는 특히 우리나라와 같이 제법 잘 사는 그러한 나라에서는 개인들의 성향이 자기중심적이고 자기가 잘 되기를 바라는데, 이 개신교는 개인의 잘됨보다는 오히려 이웃의 돌봄을 강조하고 있고 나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이 사랑받고 싶는데 내 자신에게 사랑을 구하기보다 오히려 이웃 사랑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 호주머니에 돈이 들어오기를 원하는데 오히려 내 호주머니에서 돈이 이웃으로 흘러나가기를 성경에서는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이 선뜻 교회에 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가면은 문 앞에 놓여 있는 헌금 봉투가 눈에 들어옵니다. 교회 가는 첫날부터 내 호주머니에서 돈을 내놔야 한다는 그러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어떻게 교회의 발을 선뜻 들이놓으려고 하겠습니까? 정말로 교회 가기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교회의 문을 들어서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개신교는 전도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신교는 교회로 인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다음에 교회로 인도해야만 그분이 교회에 적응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과 같은 이렇게 이기적인 시대에 참 복음을 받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이러한 시대에서 나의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남과 협조하면서 남이 잘 되기를 기도하는 그러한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누구는 이야기하는데 이 개신교 목사 장로들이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그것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교인들이 교회를 가지 않고 교인 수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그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근본 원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본 원인은 나의 이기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개신교 신앙을 가지기는 정말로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구원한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문이 아무리 활짝 열렸다 하더라도 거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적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이는 개신교에 몸 담기는 참 어렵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